자, 2번 문제입니다. 2번 문제 틀린 친구들은 조금 반성하셔야 돼요. 왜냐면 지금 문제 가운데 보시게 되면은 지금 신뢰 구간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거든요. 그러면 신뢰 구간 같은 경우는 우리가 공식만 정확히 알고 있으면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 틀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반성하셔야 돼요. 그래도 제가 간단하게 공식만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 얘 같은 경우 이제 모평균의 추정이 될 거고요. 얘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신뢰 구간을 우리가 찾게 되겠죠. 그러면 실제 이 신뢰 구간은 어떻게 할 거냐면은 표본 평균에서 Z값을 빼주고 Z값에다가 루트 n분의 시그마. 그래서 실제로 이제 m이 요 사이에 들어오는 거를 저희가 이제 체크를 할 수 있죠. 여기서 말하는 이 Z값은 우리가 이제 교과과정상 두 가지를 하게 되겠죠. 만약에 이 친구가 95%로 추정한다 치게 되면은 Z값은 얼마? 1.96이 될 거고요. 만약에 이제 99%로 한다 치게 되면은 Z값은 얼마가 될까? 보통 이제 2.58로 쓰게 되죠. 근데 이제 가끔 문제집에서 계산 편의상 1.96 대신에 2로 줄 때도 있고요. 2.58 대신에 3으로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이거를 어떻게 구분해야 되냐면은 문제 조건에 보시면 마지막에 이러한 지금 표현이 나와 있죠. P가 어떻게 돼 있지? 지금 절대값 Z의 값이 1.96으로 나와 있을 때가 얘가 0.95라고 나와 있죠. 그럼 얘가 지금 의미하는 건 뭐냐면 요 정규분포에서 얘가 지금 0이고 얘가 마이너스 1.96, 이 친구가 1.96일 때 여기까지의 면적이 지금 원하는 게 얼마냐면은 95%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95%로 좀 추정하겠다는 이 얘기예요. 그러니까 공식만 알게 되면 얘네 같은 경우는 지금 틀릴 수가 없는 이야기고 여기서 지금 말하는 게 95%의 신뢰 구간이 지금 어떻게 나왔다 그랬지? A에서 평균이 지금 B로 잡혀있고 원하는 게 문제가 뭐가 돼 있냐면은 B-A가 0.98이라고 되어 있어요. 그러면 얘가 지금 뭐가 되냐면은 이 친구가 지금 B가 되겠고 이 친구가 지금 뭐가 되냐면 얘가 바로 지금 A가 되겠죠. 그럼 B-A는 어떻게 되죠? 보통 우리가 신뢰 구간의 길이 공식으로도 알고 있는 게 맞지. 어떻게? 얘는 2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해가지고 얘가 이제 얼마? 0.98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문제 조건대로 넣어주시면 돼요. 넣어주시면 되고 한번 좀 넣어서 계산할 건데 계산하면서 제가 또 한마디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자, 2 나와 있고 지금 우리가 몇 퍼센트? 95% 추정했기 때문에 Z가 얼마? 1.96 들어갑니다. 그래서 얘가 1.96이 되겠고 지금 우리가 루트 n이 얼마인지 모릅니다. 내가 구해야 될 게 자연수 n의 최소값이에요. 그럼 루트 n은 그냥 그대로 두시고 문제에서 중간에 표본 표준편차를 얼마로 줬냐면 5시간으로 줬어요. 얘가 이제 0.98이 되겠지. 자, 이 문제 풀 때 여러분들이 계산이 복잡해요 라는 말을 꽤 하는데 여러분들이 계산을 잘 못하는 거예요. 자, 문제에 죄송합니다. 계산 절대 복잡하지 않아요. 잘 보게 되면은 0.98이랑 1.96이랑 몇 배 관계냐면 2배 관계야. 날리면은 얘가 지금 2배가 될 거야. 됐죠? 그럼 이제 루트 n만 넘겨버리면은 위에다 쓸게요. 루트 n이 얼마보다 크냐면은 얼마? 이제 2, 2, 5니까 얼마? 20보다 커야 되겠죠? 그럼 어떻게 계산이 그렇게 복잡하지 않단 말이야. 괜히 막 이거를 2 곱하기 10회 뭐 1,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잘 보면은 0.98이랑 1.96은 2배 관계이기 때문에 먼저 날릴 거 날리고 시작하면 계산 훨씬 더 깔끔해져. 따라서 n은 얼마가 나올 거냐면은 최소값이 딱 400으로 깔끔하게 떨어지겠네요. 그래서 2번 같은 건 2번 틀린 친구들은 반성을 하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2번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